안녕하세요, 유튜브 크리에이터 재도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이제 ATC 일 급 난이도별 문제 사 번입니다. 사 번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chamfer라는 기능을 써야 되는데 chamfer가 진짜 조금 쓰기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잘 듣고 메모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. 안 그러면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상을 또 녹화할 거니까 문제풀이 진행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이 풀이를 진행할 건데, 얘 같은 경우는 제가 평면도를 위준으로 해가지고 작업을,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는 제 스타일이겠죠. 그래서 이게 내 스타일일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이제 설계자분들은 어떻게 하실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냥 참고하는 거고, 제가 봤을 때는 이 작업이 좀 빠른 방법이니까 한번 진행해 볼게요. 먼저 평면도에 알이씨를 이용해서 골뱅이를 써가지고 구십, 팔십 밀리미터로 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줄 겁니다. 바로 구십 밀리미터, 팔십 밀리미터죠. 자, 이런 식으로 구십 밀리미터, 팔십 밀리미터. 자, 그러면 양쪽에 이제 지름 삼십짜리를 원을 그려줄 겁니다. 그런데 여기다가 라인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줄 거예요. 그 이유는 이따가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기에, 즉 이 부분에 보면 여기가 이렇게 뭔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도 똑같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박스 형태로 해서 좀 뭔가 기다란 봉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삼십, 팔십으로 이 작업을 해놨습니다. 요거는 이따가 사용할 건데 왜 그런지 이따가 느껴보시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Shift 누르고 휠 눌러서 옆으로 제끼고 얘를 쓰리디 이걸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를 먼저 extrude 바로 해줄 건데 아래쪽으로 두께가 사십 밀리미터만 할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밀리미터로 해서 내려주고요. 그 다음에 기둥 또한 밑으로 마이너스 육십 밀리미터 해줄 겁니다. 아니 왜 마이너스 육십이냐? 이거를 육십을 내렸으면 그대로 무브해서 위로 이십, 이십, 이십 밀리미터로 올릴 겁니다. 자, 근데 정면도를 보나 우측면도를 보나 여기가 모따기로 chamfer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chamfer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했죠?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C H A chamfer이죠? 엔터. 그리고 일단 적용하고자 하는 모서리를 누르면 뭔가 이렇게 활성화되거나 커서가 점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얘가 지정하려고 하는 부분은 이 아래쪽이겠죠. 그래서 여기 보면 next가 있습니다. 그래서 N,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넘어온 걸 볼 수가 있고, 영향을 주고자 하는 면이기 때문에 이게 맞으면 엔터, 즉 오케이 해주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거리가 얼마냐고 물어보게 되는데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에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아니 여기가 왜 이십 밀리미터야 라고 한다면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이십 엔터, 이십 엔터. 그리고 주고자 하는 모서리를 모두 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 엔터를 누르면 한 번에 chamfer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합치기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이 위에 제가 선을 두 개를 만들었죠. 그 이유가 뭐냐면 press pull이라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이 면에다가 커서를 갖다 대고 찍어, 그리고 위로 올려, 그리고 십 밀리미터야. 그래서 십 엔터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오른쪽 얘는 뭐냐? 바로 여기 부분입니다. 두께가 십 밀리미터예요. 아니 왜 십 밀리미터야? 삼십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를 빼면 십 밀리미터가 남죠. 그래서 extrude를 해서 십 밀리미터 늘리고 얘를 무브해서 이 센터에 넣으면 합쳐볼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거리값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얘 view처럼 만들어주고, 그리고 이걸 무조건 투디 wireframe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view를 약간 비슷하게 맞춰주고 쓰리디 poly 이용해서 A 지점, B 지점, 그리고 C 지점을 눌러주고 이에스씨, 그리고 리스트로 인해서 엘아이 엔터하고 이 선 누르고 엔터 누르면 바로 백팔 점 삼구육사 이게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장도 넘겨보면 역시 비슷하게 또 view를 맞춰주고 쓰리디 poly를 써서 D, E, F를 해가지고 이거를 리스트로 확인합니다. 그럼 백오십구 점 육공오사 이렇게 나오겠죠.
자, 이렇게 해서 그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굉장히 조금 어려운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본인이 잘 선택을 하시고 이 방법이 정말 맞는지는 이제 본인이 하는 스타일에 따라 틀려질 겁니다. 자, 일단은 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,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하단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뵐게요.